아, 이건 무슨 씨요, 이게?
뚱채입니다. 안녕하세요. 꿈과희망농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특수작물 뚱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뚱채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저도 이 뚱채에 대해서 전혀 몰랐는데, 12월 달에 농한기죠. 농한기 때 좀 할 일도 없고 해가지고 후덕파에 그 절을 구경 간 적이 있어요. 간 적이 있는데 그 앞에 그 특산물 파는 데가 많이 있더라고요.
아, 그 밑에, 산 밑에 이렇게 특산물 막 파는데, 예.
특산물 파는 데가 많은데 특산물 가게마다 다 이 뚱채 줄기를 말린 줄기를 팔고 있더라고요.
예.
근데 나는 이 뚱채에 대해서 신경을 안 가졌는데 같이 가신 일행 중에 한 분이 이걸 보더니 굉장히 반가워 하시는 거예요.
아, 어. 아, 그분은 이제 뚱채를 미리 알았었나 보다.
예. 그래서 이게 뭐, 이거를 하나가 10,000원씩인데, 한 200g 하나에 10,000원씩인데, 이거를 7봉을 한꺼번에 파는 거예요.
우와.
그래서 아니, 그거 하나만 사지 왜 7개를 사냐 그랬더니 너무 귀하고 너무 맛있는 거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디서 먹어봤냐 그랬더니 한식당에, 고급 한식당에 갔는데 이 요리가 나왔는데 같이 간 일행들이 너무나 맛있어가지고 서로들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 식당 주인이 이걸 귀한 거라 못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아,
그래서 나도 웬만한 작물은, 특수작물은 다 아는데 이게 얼마나 귀하길래 저렇게 한꺼번에 7개씩 사가나 해가지고 나도 한 개를 사가지고 와가지고 관련 자료를 알아봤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굉장히 심는 사람이 드물어요. 한 전국적으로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그렇게 심는 사람이 없고 씨앗 또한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백방으로 수소문 해가지고 올 1월 달에 이 씨를 구했어요.
어.
그래서 이게 뚱채라고도 그리고 궁채라고도 부르고 줄기상추라고도 부릅니다. 궁채라고 그러는 것은 중국 황실에서 황실 요리로서 즐겨 먹어서 궁에서 먹었다고 그래서 궁채라는 이름이 붙여졌다 합니다. 근데 이게 저도 이제 갖다 요리를 직접 해보고 이게 과연 맛이 있나 없나 직접 해봤는데, 이게 그 제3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입장에서 내가 요리를 해서 먹어보니까 굉장히 오도독거리고 식감이 좋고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그 틈새 시장으로서 돈 되는 작물, 충분히 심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씨를 어렵게 구해가지고 오늘 그 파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야, 이게 기대되는 작물이네, 뚱채.
예, 뚱채.
예.
이 잎도 먹고 줄기도 먹고, 그리고 뿌리가 상추보다 더 빨리 자라고,
자라는 속도도 빠르고, 예.
자라는 속도도 빠르고, 그 다음에 이제 줄기하고 씨까지 다 버릴 게 없이, 상추하고 다르죠. 상추는 잎만 뜯어먹고 이제 줄기가 나오면은 수확을 못하게 되는데, 이것은 줄기까지, 그 다음에 씨까지.
어, 파종 시기 같은 경우,
파종 시기는, 이게 그 더운 지방에서 나는 그런 작물이 되나 가지고 우리나라도 한 4월 정도 모종이 들어가서, 일반 그 텃밭 작물 하시는 분들은 4월 정도 모종이 들어가 가지고 한 5월 초순에 날씨가 따뜻하고 그러면 노지에, 하우스에도 심어도 되고, 노지에도 재배가 가능한 그런 작물입니다. 예, 오늘 씨앗을 놓고 다음에 그 자라는 모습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씨앗 심는 거, 예.
상토를 잡는 작업을 합니다. 여기다가 뚱채를 심을 거예요. 이게 200호짜리 포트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흔들어주고 균형을 잘 맞춰 놓습니다.
아우, 열심히 담아보세요. 열심히. 자, 이거 뭐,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
균형을 잘 맞아
예, 예.
이렇게 해서 힘을 줘서 한꺼번에 푹 눌러줘요. 주면은 씨앗을 놓게 좋게 균형이 뚫어졌죠. 예. 그럼 씨앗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미리 <laughs> 뚱채 씨앗을 받아놨는데, 씨앗이 상추씨 비슷합니다. 코팅이 되지 않아 가지고 이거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은 양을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거 한 번에 많이씩 떨어지는데요. 이게 이제 씨앗을 넣고 적당한 온도가 되면은 한 4, 5일 되면은 씨앗이 나올 겁니다. 씨앗이 나중에 많이 올라오면은 한 개만 남겨두고 이것을 다 뽑아주거나 안 난 곳으로 이식을 해주면 됩니다. 이게 씨앗 놓기가 하나하나 일일이 놓다 보면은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 아마 올해는 웬만한 한식집에 굉장히 뚱채 요리가 많이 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생산자보다도 소비자들이 먼저 알아요, 이거를. 아, 뚱채구나. 이게 참 먹기 귀한 작물인데 어떻게 그 씨앗을 구했냐, 이런 식으로 많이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 아마 올해 올 봄에 4, 5월 달이면 이 뚱채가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웬만한 한식당에서는 이걸 다 벌써 그 요리를 많이 해서 나오더라고요. 재배한 농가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뚱채 씨앗 놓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서 다시 이제 그 따뜻하게 모종을 키워서 싹이 나면은 뚱채 과연 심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제가 1탄 뚱채 요리하는 것을 보여드렸죠. 굉장히 오두둑거리고 식감이 좋아서 야, 이것은 심어볼 만한 그러한 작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지금 또 다시 이제 씨앗을 구해서, 씨앗을 어렵게 구해서 씨앗 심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싹이 나와서 자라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이고, 앞으로 이제 모종이 어떻게 자라나 계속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과희망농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